한국도로교통공단 TBN 교통방송입니다.
거리에는 크리스마스 캐럴이 들려오고 대형 트리의 전구가 반짝일 때면 마음은 어느덧 동심으로 돌아가 산타 할아버지의 선물 같은 크리스마스의 기적을 기대하게 됩니다. 서울 강서구의 혼잡한 도로 한가운데는 운전자와 보행자 모두에게 안전이라는 큰 선물을 주는 분이 있습니다. 빨간 셔츠를 입고 현란한 동작으로 교통 정리를 하는 방화동 마이클 잭슨, 춤추는 푸른 신호등, 방화동 봉사왕이라고 불리는 이철희 교통봉사자입니다. TBN 스페셜 도로 위의 숨은 영웅 오십구 화 어린이 보호구역의 산타 할아버지 이철희 교통봉사자 네 번째 이야기. 안녕하세요. 도로 위의 숨은 영웅 방송인 김성환입니다. 자원봉사의 전설이라는 별명답게 이철희 교통봉사자의 봉사 일정은 이번 주도 꽉 차 있습니다. 오전에는 교통봉사, 오후에는 어린이 안전귀가를 지원하다 보니 방화동 초등학교 근처에서는 빨간 교통복을 입은 그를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봉사는 이제 어 지금은 이제 많은 데보다도요 내 지역을 위해서 많이 하는데, 송화초등학교 내는 데가 월요일 날, 수요일 날, 송정이 화요일 날, 금요일 날, 목요일 날은 바로 이 밑에 이제 그 어른들 그 방화 사거리 이런 식으로 이제 요일마다 이제 정해놓고 가요.
지금은 초등학교도 여럿 생기고 어린이 보호구역 시설도 잘 갖춰져 있지만 팔, 구십 년대만 해도 상황은 달랐습니다. 학교에 가려면 큰 길을 여러 번 건너야 했는데 어린 학생들에겐 너무 위험했던 겁니다. 그래서 지역 주민과 뜻을 모아 교육청에 강력하게 민원을 제기했고 그 덕에 등굣길이 보다 안전해졌습니다.
송정초등학교라는 데가 저기 이제 여기 방화 삼동이 옛날에는 방화 일동 같이 됐었다가 분동되면서 이 사람이 저기 장미마을이라는 데로 이사를 했어요. 그 어린애기들이 그 먼 데서 건너가지고 송정을 가는 거예요. 굉장히 위험하죠. 큰 거리를 몇 번. 그래가지고 이제 제가 봉사를 해가지고 지금은 이제 은퇴하신 교장 선생님들 모시고 교육청을 가서 이렇게 어린애들이 그 위험한 길을, 큰 길을 몇 번을 건너야 되는데 저기 저 스쿨버스를 해달라. 그래가지고 스쿨버스에다 뭐 혜택을 많이 받았어요. 그러니까 학교들마다 그냥 좀 해달라 그래가지고 도움을 주고 있어요.
많은 사람의 헌신적인 노력으로 운전자의 안전의식도 높아지고 도로 환경도 점차 개선되고 있습니다. 이걸 볼 때마다 이철희 선생님은 교통봉사를 처음 시작했던 때를 떠올리곤 합니다. 의욕만 넘쳐 위험을 자초했던 초보 봉사자 시절. 그때 했던 실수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 여러 교육에 참석해 공부도 열심히 했습니다.
이 교통봉사라는 것은 어, 어느 정도의 그 위험이 따르니까 꼭 이것이 이제 어느 정도의 그 교육이 필요하고, 또 저 같은 경우에는 봉사에 대한 그 경험이 없이 무작정 뛰어들었다가 위험한 일을 여러 번 당했다고 그랬잖아요. 그래가지고 저는 이제 그 어, 교통봉사를 단체들하고 하면서 그 경찰청이나 이런 데서 이제 그 교육이 있어요. 그런 건 빼놓지 말고 꼭 가서 이제 그 습득을 해야지 되고 자격증을 해야지 되고, 특히 교통봉사만큼은요. 전문적인 사람들 아니면은 우리는 꼭 그걸 해야지 되고.
그런데 가끔 이런 의문이 들 때도 있습니다. 요즘은 신호체계도 좋아지고 단속도 많아졌는데 꼭 저렇게 사람이 직접 나서서 교통정리를 할 필요가 있을까요? 이런 궁금증에 이철희 씨는 이렇게 답합니다.
그건 왜 그러냐면 똑같이 이제 이렇게 그, 어, 사거리에 신호가 똑같이 있어요. 헌데 그 신호가 시간이 다 똑같아요. 헌데 많이 와가지고 맥히는 골목이 저기 도로가 있고 뻥 뚫려 있는 도로가 있어요. 바로 그 시간에 그 바쁜 시간에 그 소통시켜주는 역할을 바로 우리가 하는 거예요. 그 교통순경, 경찰 저기 아저씨들, 모범운전사들이 그분들이 그 신호 있는 데서 할 적에는 바로 그거를 하는데, 그거를 우리 주민들이 인식을 잘 못해. 왜 신호가 있는데 저런 분들이 서서 저러는가를 하는데, 예를 들어서 이제 우리 지역을 예를 들어 볼게요. 김포에서 이쪽으로는 차가 굉장히 맥혀요. 그러면은 시간은 똑같은데 거긴 여기서부터 굉장히 밀고 여긴 텅텅 비어 있어. 이 그러면은 우리가 여기 비어 있는 데를 우리가 제재를 해야지 돼요. 그럼 차 뭐 조금 있다가 가도 되니까 그분 대신에 막힌 데를 뚫어주고 하고, 어, 신호보다는 수신이 우선이에요. 우리가 우선이야. 예, 그래서 그 신호들 있는 데서 봉사하는 이유가 바로 그겁니다. 막힌 도로를 뚫어주기 위해서.
아무리 신호체계가 잘 잡힌 도로라 해도 차가 한꺼번에 몰릴 때는 정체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때 정체 구간 진입을 적절히 끊어서 차량의 흐름을 유지하고 우회 도로로 유도하는 일이 바로 교통봉사자의 역할인 것이죠. 가끔은 교통법규를 대놓고 어기는 운전자를 만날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 법규를 어기는 것보다 잘 지키는 것이 운전자 본인에게 더 이익이라는 사실을 친절하게 설명을 해준답니다.
이제 벌금 나오는 거 카메라들 다 달렸잖아요. 그걸 무시하는 아저씨도 있지만 모르고 가는 아저씨들도 많아요. 그럴 때 그걸 지나치질 않지. 아저씨 아저씨 잠깐만 여기 안전에다 대 거기다 대면 카메라 있으니까 지금 아저씨 오셨지? 카메라 보이지? 얼마인 줄 알아? 십만 원이야. 그거 모르고 가셨지? 그럼 깜짝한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그 하루 일과에 취해가지고요. 그런 걸 모르고 가는 거야. 그래서 앞으로도 이 길만큼은 다른 생각을 잊으시고 오로지 운전하는 데만 정신 집중하셔가지고 지금 이제 십만 원, 오늘 십만 원이지만 내일 십만 원 또 잃어버릴 뻔했는데 벌었네.
처음엔 잔소리인 줄 알고 인상부터 쓰던 운전자도 이런 유쾌한 조언을 들으면 피식 웃으며 고개를 끄덕이는 것이요. 그도 아찔했던 순간을 몇 번씩이나 겪었습니다. 특히 요즘 같은 추운 겨울밤에 비까지 내리면 도로는 한시도 방심할 수 없는 위험한 공간이 됩니다.
교통봉사 이제 비 오는 날 특히 이 봉사하는 사람들을 영하 오 도 밑이나 추운 날 또 그냥 그 일기가 변화가 아주 심할 때는 못 나오게 해요. 그분들도 다치면 안 되니까. 그럴 때 이제 경찰 선생님들이라든지 특히 이제 오래된 그 모범운전사나 저같이 경륜 있고 인정받는 사람들, 자격증 가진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이제 봉사를 해요. 해가지고서 하는데 그날따라 이제 그 방화사거리에서 그냥 비가 쏟아져서 오는데 불빛만 보이는데 이 불이 그냥 막 달려오는데 엄마가 애기 데리고 이제 건너는 거지요. 그냥 무슨 일 났겠다 이제 싶었는데 거리를 이제 우리는 알아요. 저 차가 내려오는 그 속력과 시간을 우리가 알으니까 저 정도면 내가 가서 저 애기를 어머니하고 끌어안고 했을 때 피했을 때 공, 이제 그 공간이 얼마만큼을 계산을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때 얼른 내가 달려가면 쟁걸음으로 달려가면은 애들하고 엄마를 구할 수 있겠다는 식으로 그냥 뛰어들어가가지고 구하고 몇 초 차이야.
만약 그 자리에 이철희 씨 같은 분이 없었다면 어머니와 아이는 어떻게 됐을까요? 상상만 해도 등골이 오싹해집니다. 비오는 밤에는 차량 속도를 더욱 줄여야 하고 보행자는 좌우를 잘 살피고 길을 건너야 합니다. 안전은 본인 스스로 챙겨야 한다는 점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TBN 스페셜 도로의 숨은 영웅 오십구 화 어린이 보호구역의 산타 할아버지 이철희 교통봉사자 네 번째 이야기를 마칩니다.